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일산에서 사무실이사 들어왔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차량이 이제 왼쪽 것도 리프트, 오른쪽 것도 리프트 차량인데 비가 와서 위에 이제 호루 차량 위에 뒤 덮개거든요. 이게 비 안 맞게끔 이렇게 해서 탑차랑 묶어 가지고, 예, 지금 이렇게 해서 작업하고, 리프트 하나는 탑차 리프트는 아마 사용 못할 것 같고 호루 리프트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하면 되고, 저 뭐지? 저 판은 이 리프트하고 차하고 간격, 이게 리프트가 내려가면 이렇게 뒤로 가고 앞 올라가면 앞으로 가는데 거리가 있어서 요 철판 하나 깔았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오늘은 아마 작업할 것 같아요. 오늘 현장은. 그래서 네, 이런 식으로 올리면, 예, 요 리프트는 이제 밑에 리프트는 사용 안 하고 위에 것만 사용하고, 여기는 이제 요 거리가 멀어서 요 철판으로 이동해서 요 차에다 싣고 나머지 차량은 요 차에다가 바로 실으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현장은 비가 와서 좀 고생 좀 할 것 같네요.